안녕하세요. 아, 이세훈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어, 혈당이 에, 당뇨인한테는 혈당이 되게 중요한데 혈당이 만들어지는 병리 기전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혈당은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는가? 혈당은 어, 혈당이 만들어지는 병리기전 중에서 이 한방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목화의 기운이 이게 잘못됐을 때 이게 혈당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목화의 기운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목기운과 화기운인데, 목기운에 해당하는 건 간이고요. 그 다음에 화기운에 해당하는 건 한방에서는 심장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심장의 영역이죠. 어, 간이 하고 있는 일은 대개 발생지기, 어떤 기운을 이렇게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어, 봄기운 같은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심장, 화, 어, 심장의 역할이 아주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간의 활동을 한번 우리가 봐야 되는데, 한방에서는 간은 말 그대로 소설작용이라고 해서 어, 이게 소, 기운을 소통하고 그 다음에 설, 물질을 빼내고 이런 걸 하는 게 이제 간이 합니다. 그래서 간은 한마디로 피가 순환이 되면서 피가 우리 몸에서 사람이 잠을 이렇게 청하게 되면, 잠을 자게 되면 어, 간이, 피들이 간으로 이제 들어가요. 그래서 간 속에서 어, 쉬었다가 거기서 콩팥의 신정을 받아서 다시 살아나서 다시 이 소복을 통해서 우리 심장으로 와서 심장에서 전신에 뿌려지는 게 이제 피의 순환인데요. 이때 간에서 하는 일이 뭐냐면 피가 쉴 때 영양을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간이, 간에서 피가 쉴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이거를 이제 간장혈이라고 해서 간의 활동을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당뇨라는 것은 원래 인슐린, 인슐린을 한방에서는 음성 호르몬이라고 하고 글루카곤, 그러면 양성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뇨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인슐린과 글루카곤의 이 조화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인슐린과 글루카곤, 한마디로 음성 호르몬과 양성 호르몬의 기의 음양이 불균형 상태가 된 것을 우리가 이제 당뇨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당뇨에서 가장 중요한 게 간의 활동인데, 간은 간에서 혈을 저장하잖아요. 그러면 간에서 글루코겐을, 글리코겐, 글리코겐을 저장합니다.
글리코겐을 저장해서 조직 내에서 쓰일 수 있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글리코겐을 저장을 해서 어, 조직 내에서 쓸 수 있게 만들어지는데, 음양이라고 하는 균형이 깨져버리면, 간의 음양의 균형이 우리 몸에서 음양 균형이 깨지면 반대로 간에서 글리코겐을 글루코스로, 글루코스는 완전한 영양물질인데 영양물질로 사정없이 분해를 시켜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왜 그렇게 분해가 되냐면 간에 열이 받으면 이 열 때문에 글리코겐이 그냥 분해가 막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글루코스로 영양화돼 버립니다. 그러면 이 영양화가 되면 조직으로 가야 되는데 이 조직으로 가지 못하고, 어, 조직으로 가지 못하고 이 영양이 혈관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혈관 속에서 모두 태워지게 되면 이 혈관 안에서 설탕물 흐르는 것처럼 이렇게 변해가면서 피가 혈이 걸쭉해지는 혈당이 이제 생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간의 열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게 이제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고 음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먹는 거, 먹는 음식의 열, 그 다음에 간에서 그 스트레스 때문에 나는 열, 이런 것들이 아, 이 혈당이 만들어지는 아주 중요한 병리 기전이구나, 이거를 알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 저기 심장의 이제 혈액 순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은 우리 몸의 전체 피를 다 그 돌리는 아주 그 중요한 이제 혈액순환 기관입니다. 그래서 혈액순환 기관인데 우리 몸에서 그 증기기관처럼 피스톤 운동과 흡사한 이런 박동을 하게 되죠. 이 박동을 함으로써 이게 이제 우리 피가 순환이 되는데, 이 박동은 증기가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열기가 있어야 박동이 됩니다. 이 열기를 우리가 뭐냐면 어, 증기라고 하는데, 이 증기는 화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화력을 우리는 한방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심화 또는 폐화, 그래서 의욕열, 뭔가 욕심, 이런 게 뭐냐면 다 화력이 이제 생기긴, 생기는 어 이제 원인이죠. 그렇게 화력이 생기면 뭔가 이게 피스톤 운동이 박동이 아주 이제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은 결국에 확장, 수축, 그 다음에 파동, 이런 것들이 다 연력으로, 어, 화력으로 인해서 생기기 때문에 이런 운동을 통해서 어, 혈액순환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열기는 결국에 양, 혈액은 음이 되는데 이 양과 음이, 열기와 혈액이 순환이 잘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연력은 우리가 능력이라고 하고 혈액은 바탕이라고 하는데, 기가 위로 치고 올라가서 피로 어, 심장으로 올라가죠. 기상충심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음, 이제 그 혈액이, 어, 순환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순환 과정에서 너무 많은 욕심과 너무 많은 화력이 이제 투입이 되면, 화가 나거나 이러면 다 심장의, 심장의 혈액순환이 문제가 되고, 너무 노동을 많이 하고 일을 많이 하게 되면 폐가 뜨거워져요. 어, 그렇게 되면, 어, 이게 혈액순환이 이렇게 좀 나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간과 함께 심장과 간은 서로 이 혈액순환 과정에서 피를 걸쭉하게 만드는 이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이것이 결국에 뭐냐면 피가 혈당이 만들어지는 병리 기전이 간과 화가, 간과 심장이 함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자, 우리 몸에서는 탄수화물 속에 포도당이 제일 먼저 소비가 됩니다. 탄수화물 속에 포도당이 제일 먼저 소비가 된다고 해요. 그런데 운동을 하게 되면 혈관 내에 있는 포도당이 제일 먼저 분해가 되면서 깨져 있는 균형이 맞아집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당뇨 환자들이 대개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혈당이 내려간다라고 하는 이런 속설들을 이렇게 믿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운동을 많이 하면 바로 혈관 내에 있는 포도당이 제일 먼저 분해가 되기 때문에 깨져 있는 균형이 맞아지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심한 운동도 당뇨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 가설을 세워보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뇨인들은 운동이 좀 적절한 운동, 그 다음에 알맞은 노동, 이것을 권장하는 이유도 바로 어, 혈당이 이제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너무 심하면 오히려 영양 부족 상태가 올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혈당이 만들어지는 병리기전, 간이 뜨거워지고 심장이 뜨거워지면 혈당이 더 쉽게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음식이 달달한 음식을, 너무 당도가 있는 가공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이게 이제 혈당이 많이 생긴다. 그래서 이 혈당을 생기지 않는 방법이 스트레스 안, 안 받고, 그 다음에 일 많이 안 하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은 운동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혈당이 많이 생기지 않는다. 여러분, 실제로 적절한 식사와 아침 식사, 점심, 저녁을 시간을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어, 운동을 알맞은 산보나 체조 같은 걸로 운동하시고, 그리고 어, 식사량 조절하시고, 그 다음에 잠 잘 자고, 그러면 혈당이 금방 떨어지는 거를 금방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어떤 음식이나 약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혈당을 낮추고 싶으면 제일 먼저 혈당이 생기는 병리 기전을 이해하고 혈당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번 시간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혈당이 높아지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